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진아빠의 네트워크 실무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요 제가 PC 정비사 이 급 실기 문제에 BIOS 관련 문제를 복원을 해왔습니다. 요 BIOS 관련은 요 CMOS 관련이죠. 자, CMOS setup에서 설정을 맞추는 게 이 문제의 핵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문제를 한번 볼까요? 자, 노트북 및 휴대용 피씨에 대해서 최대 절전 관리가 가능하도록 Power Management를 자, 설정을 하는데, 자, 키보드로만 설정해야 되고 마우스나 에프 십 번 키는 저장이 불가능하다고 되어 있네요. 자, 그래서 오직 키보드만으로 설정을 해줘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해야 될 게 뭡니까? 자, 에뮬레이터를 실행을 해봐야 되겠죠? 자, PC 정비사에서 자, CMOS setup을 실행을 합니다. 그러면 이런 화면이 떠요. 자, Power Management를 했으니까 바로 여기 Power Management가 보이네요. 자, 그래서 자, 마우스로는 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자, 키보드로 엔터를 쳐보면, 자, 보시면 어, 친절하게도 여기 보시면 Power Management라고 나와 있는데 현재는 User Define으로 되어 있죠. 자, 사용자 정의라 되어 있는데, 자, 엔터를 쳐보세요. 자, 그러면 이 Power Management 옵션이 나오는데요. 어떻게 할래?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요거는 사용자 정의, 요거는 최소, 요건 최대라 했는데, 자, 최대 절전, 최소 절전입니다. 자, 근데 아까 문제는 어떻게 됐죠? 자, 문제가 최대 절전 관리라 했죠. 그래서 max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키보드를 이렇게 움직이시면 이렇게 움직여져요. 자, <laughs> 최대 절전 이렇게 max saving이라고 고쳐주시면 아까 Power Management가 User Define에서 max saving으로 바뀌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ESC 빠져나가시고, 자, Save and Exit Setup 이렇게 해서 저장을 할래? 라고 물어보는데 당연히 저장을 해야 되겠죠. 이렇게 yes를 하시게 되면, 자, 저장이 되면서 이렇게 문제가 끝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풀려고 했던 최대 절전 관리가 맞춰진 거예요. 자, 요렇게 문제를 푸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